변재준의 건강정보. 변재준의 건강정보 시간입니다. 코너스톤 의료원의 변재준 박사님과 함께 건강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어떤 건강정보를 전해주시나요?
네, 오늘은 어, 재미있는 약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미있는 약 이야기요?
예.
그럼 약에 대한 좀 재미있는 스토리 뭐 이런 것들 좀 말씀해 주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런데 이 부작용이 나타났을 때 이걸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생각을 완전히 바꿔서 그 부작용을 이용할 수 있는 어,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부작용을 어, 이용해서 다른 용도의 약으로 개발한 예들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약의 개발 과정에서 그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이 부작용을 가지고 오히려 약으로 개발한 그런 사례들을 말씀해 주신다고요?
예. 네. 네네. 네. 소가 뒷걸음치다 쥐를 잡는 격이 된다고 할까요?
<laughs> 네네.
뭐 그렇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뭐 가장 처음으로 떠오르는 게 어떤 약이 있나요?
네, 아스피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스피린도 그렇게 개발이 된 건가요?
네, 아스피린은 이제 매우 잘 알려진 해열 진통제잖아요.
네.
예, 지금 어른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은 머리가 아파도 아스피린, 이가 아파도 아스피린, 관절이 아파도 아스피린, 열나도 아스피린, 뭐 모든 데다 아스피린 이렇게 썼잖아요.
<laughs> 뭐 열나도 아스피린. 네네.
네, 근데 요즘에는요, 아스피린을 어디에 쓰느냐면 중풍이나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데 쓴단 말이에요.
중풍이나 심장마비요?
네네. 그걸 예방할 목적으로 쓰죠.
이게 어떤 원리인가요? 네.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어, 과거에 이제 아스피린을 뭐 진통제로 이렇게 쓰면서 늘 골치 아팠던 문제가 뭐냐면은, 어, 지혈이 잘 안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스피린을 쓰는 사람들은 수술을 해보면은 지혈이 잘 안 돼서 저, 그 치료, 그 출혈 기간이, 출혈 시간이 늘어나고요.
네네. 네.
또 멍도 잘 들고, 이런 아스피린에서 출혈 작용이 있다라는 부작용이 발견된 거예요.
그러면 아스피린이 피가 좀 묽어지게 하는 효과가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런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야, 아스피린이 소위 말하는 피를 묽게 하는 작용을 하는구나.
네.
예, 그래서 이 아스피린을 씀으로 인해서 피를 약간 묽게 해가지고, 어, 혈액순환을 돕는다고나 할까요? 예, 이런 개념으로, 어, 중풍이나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약으로 쓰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중풍이나 심장마비가 이제 피가 좀 뭐 엉겨 붙어가지고 끈적끈적해지거나 이럴 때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것들을 피를 묽어지게 하는 효과로 아스피린을 중풍이나 심장마비 예방에 이제 쓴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네. 네네. 예. 네, 아마 지금 아스피린을 이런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그 제가 들은 얘기로는 그 비아그라가 이런 부작용을 다시 약으로 만든 사례 중에 하나라고 알고 있는데요.
네. 예. 네. 네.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여성분이 비아그라를 쓴다라고 하면 아마, 어, 이거 의아하다. 어?
그러게요.
예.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데요.
이 이제 에, 비아그라라는 약이 남성의 발기부전에 쓰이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 원리가 뭐냐면 남성의 성기에 있는 혈관을 확장시켜 가지고 거기로 혈액을 많이 보냄으로써 성기의 크기를 크고 단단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 과학자들이 뭘 발견한 거냐면 비아그라가 성기에 있는 혈관만 확장시키는 게 아니라 폐의 혈관도 확장시킨다라는 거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어, 그렇군요. 네.
예, 어떻게 보면 발기부전에 쓰는 목적으로 이 약을 쓸 때 불필요하게 나타나는 효과가 폐에 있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거거든요.
그럼 폐질환 중에 하나를 뭔가 치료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어, 폐질환 중에 폐동맥 고혈압이라는 게 있어요.
네.
폐동맥에 혈압이 높게 걸려가지고, 어, 문제가 되는 병인데요. 이 경우에 폐동맥을 확장시켜주게 되면 그 폐동맥에 걸리는 혈압을 낮춰서 폐동맥 고혈압을 치료하게 되죠. 그래서, 예, 바이아그라를 폐동맥 고혈압에, 예, 쓰게 됩니다.
그렇군요. 어, 굉장히 신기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럼 좀 다른 뭐 약의 스토리도 좀 있나요?
어, 또 다른 거 여러 개가 있는데요. 어, 언젠가 제가 방송에서 녹내장 이야기를 한번 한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예, 녹내장 치료에 쓰는 안약이 루미간이라는 약이 있어요. 근데 이 루미간을 이제 노인분들이 이렇게 녹내장 있는 분들이 쓰다 보니까 이상하게 속눈썹이 자꾸 자라는 부작용이 발견이 된 거예요.
네. 속눈썹이 자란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노인분들한테는 이게 매우 거추장스럽죠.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것을 생각을 달리해본 제약회사가 있는 거예요.
네네.
아, 야, 이 약을 써가지고 여성분들 미용 목적으로 속눈썹을 길게 하는 목적으로 쓰면 되겠다라고 해서 실제로 이 약이 미국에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어, 녹내장에 썼던 루미간이라는 약의 똑같은 성분의 약이, 어, 여성분들 속눈썹 발모 촉진제로 바꾸어서 지금 출시가 돼서 많은 여성들이 미용 목적으로 쓰고 있죠.
어, 굉장히 신기하네요.
네, 예.
그 녹내장에 대해, 녹내장의 치료에 쓰는 약을 속눈썹 발모 촉진제로 이제 시, 시, 출시를 했고요.
네네. 네, 또 유사한 게 이제 대머리 치료약도 있어요.
어, 탈모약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실 탈모로 고민을 하시거든요.
네네. 그 탈모약 중에서 프로페시아라는 약이 있어요.
네. 프로페시아요.
네, 어, 이 약은 이제, 어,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이 약이 처음에 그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쓰인 거예요.
네.
예, 근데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쓰다 보니까는 털이 많이 나는 부작용이 발견이 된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아, 이 약을 그러면은, 어, 대머리 같이, 어, 털이 많이 나야 될 필요가 있는 사람한테 쓰면 어떻겠느냐라고 해서 대머리의, 에, 치료약으로 이제 쓰게 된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사실은, 어, 그 프로스카라는 약이 있는데, 그 프로스카라는 약이 전립선 비대증에 쓰도록 만들어진 약의 상품명인데, 똑같은 약을 이름만 싹 바꾼 거예요.
네. 네네.
프로페시아라는 약으로 바꿔서 이제 프로페시아는 똑같은 성분인데 그게 대머리 치료약으로 쓰이고 있고요.
그렇군요.
네네. 어, 그 다음에 다른 탈모 치료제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어, 미녹시딜이라는 약이 있어요.
미녹시딜이란 연고요.
예. 네네.
네네.
이거 이제 지금도 그, 어, 약국에 가시면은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약으로 나와 있는데요.
네네.
예, 이 미녹시딜은 원래 고혈압 치료제로 만들었던 약입니다. 그래서 고혈압 치료제로 쓰다 보니까 혈압이 잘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 약을 쓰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다리에 털이 자꾸 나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야, 이걸 발모 촉진제로 쓰면 되겠다라고 해서 대머리 치료약 또는 발모 촉진제로, 어, 이렇게 먹는 약으로도 쓰고 그 다음에 바르는 약으로도 만들어서 발모 촉진제로 이렇게 쓰게 됐죠.
네, 그 탈모 치료제 중에 이제 그 프로스카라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쓰는 약을 이제 오히려 탈모 치료제로 바꾼 경우도 있고, 그리고 미녹시딜이라는 탈모 치료제를 원래 고혈압 치료제였지만 그 다리에 털이 나는 그런 부작용이 보고돼서 아, 그럼 이거를 탈모 치료제로 쓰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경우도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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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재밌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렇군요.
네.
그럼 이제 또 다음 얘기가 또 좀 있네요.
어, 이제 다른 약은 혹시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이런 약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독사조신, 테라조신, 프라조신, 어, 이렇게 이제 이름이 붙은 약들이 있어요.
네.
네, 어, 이 약은, 에, 원래는 고혈압 약이에요. 고혈압 약인데, 어, 혈관을 확장시켜서, 어, 혈압을 떨어뜨리는 이런 고혈압 약이고요. 지금도 많이 써요, 혈압약으로.
네.
네, 그런데, 어, 이 약이 그 요도를 확장시키는 기능이 있다라는 거를 또, 어, 발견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독사조신, 테라조신, 프라조신이라는 약이 요도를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사실은, 어, 원래 목적은 고혈압을 치료할 목적으로 썼는데 요도 확장 작용이 있다는 게 발견이 돼서 이제는 전립선 비대증이 있어서 소변 보시기 불편한 분들한테 이 약을 쓰게 되죠.
네.
예, 그래서, 어, 이 약은요, 고혈압도 있으면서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참, 어, 좋은 선택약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군요.
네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어, 비처방 약 중에서 베나드릴이라는 약이 있어요.
그렇군요.
예, 약국에 가면은 뭐 벌레 물린데 먹어라, 뭐 알레르기 두드러기에 먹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쓰-, 어, 쓰는 약인데요.
베나드릴이요.
이 약 먹으면 졸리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부작용이에요. 예, 그런데, 어, 약국에 가셔서 수면제를 보면 바로 베나드릴이 수면제로 이름을 바꿔서, 어, 팔립니다.
네네.
그러니까 똑같은 성분의 약인데, 에, 알레르기 또는 두드러기, 가려움증에 썼는데 너무 졸리니까 이제는 수면제로 쓸 수 있다.
아, 그렇군요.
이래서 수면제로 만들어서 팔고 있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굉장히 오늘은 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전해주셨는데요.
네.
오늘의 변재준 건강정보 시간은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또 다른 약으로 이제 쓰이는 그런 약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아스피린이 요즘에 이제 중풍이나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데 쓰인다. 그리고 비아그라도, 그리고 대머리를 이제 탈모를 치료하는 그런 약들도, 그리고 뭐 독사조신이나 테라조신, 프라조신 이런 약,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수면제에 쓰이는 그런 성분들도 뭔가 이제 소가 뒷걸음질치다 쥐잡는 격으로 이제 많이 쓰이는 그런 약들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변재준의 건강정보 시간, 코너스톤 의료원의 변재준 박사님과 함께 배워봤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